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포기했던 거구나, 엄마. 그치만 안 돼. 정신 차려, 이순애. 너한테 가족이 엄마 아빠밖에 없어?
오복이랑 언니도 있지.
아니! 오복이랑 언니밖에 없어?
그럼 누가 또 있어?
더 있다고 생각을 해봐. 어? 그 사람은 네가 쓴 소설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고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그 소설에 다름 아닌 네 진짜 이름이 새겨지기를 바라고 네가 쓴 그 소설로 진짜 멋있는 소설가가 돼서 좋아하는 책도 마음껏 읽고 음악도 실컷 듣고 따뜻한 커피도 홀짝거리면서 그렇게 더는 아무것도 포기하지 말고 자기가 원하는 걸 좀 하면서 그렇게 좀 살아봤으면 좋겠다고 간절하게 바라고 있을 수도 있다고. 어?